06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 243번 문제, 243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자, x가 마이너스 2 이상 3 이하다 해서 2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까요? Y는 x의 제곱 플러스 4 절대값 x 마이너스 1이라는 그래프예요. 자, 우리가 알고 있죠? 절대값의 제곱은 그냥 제곱과 같다. 그러므로 나는 요 그냥 제곱을요, 절대값의 제곱으로 요렇게 바꿔도 된다, 안 된다? 된다. 선생님 왜 이렇게 바꾸는데요? 절대값 x 보이니까 이렇게 바꿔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결국 뭐가 되겠습니까? 예, x에만 절대값이 붙은 경우라는 그래프가 돼요. 자, 우리 한번 볼까? 원래는요, y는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라는, 예, 우선 절대값이 없다고 보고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어요. 그런데 x에만 절대값이 붙은 경우에는 뭐만 남깁니까? X가 0 이상인 부분만 남긴 후에 무엇을 하면 된다? y축 대칭을 하면 된다예요. 되겠습니까? 예. 요렇게 x에만 절대값이 붙은 경우에 그래프를 그릴 때는 우선요, 예, 절대값이 없다고 요렇게 보고 그림을 그냥 그려놓은 상태에서 x가 0 이상인 부분만 남긴 후에 그 부분을 y축 대칭하면 그래프가 완성된다예요. 그래서 요 녀석 그려볼 겁니다. 꼭지점 x좌표는 마이너스 2a분의 b, 결국 몇이 나옵니까? 마이너스 2. y좌표 구하겠습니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 해서 4에다가 마이너스 9 하니까 마이너스 5 나오네요. 자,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라는 여기에 이제 꼭지점이 있고요. x자리에 0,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네요. 예, 마이너스 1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인 요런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요런 그래프를 그렸어요. 그런데 어느 부분만 남긴다? x가 0 이상인 부분만 남긴다 라고 했죠. 예. 그래서 나는 요 빨갱이 부분만 남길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한다? 지워버립니다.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지워버리고 얘를 어떻게 한다? y축 대칭한다예요. 그래, 어이씨, 뭐 그래프 예, 대칭. 예, 그래서 그림을 그렸더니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오더라. 뭐 지금 상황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정의역의 범위가 주어졌네요. X가 마이너스 2 이상 3 이하일 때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가 여기에 오니까 요만큼, 그리고 3은 조금 더 머니까 요만큼 돼서 더 높은 점이 되겠죠? 즉 그래프가요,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 최대값은요, 바로 요 점에서 최대값 생기겠죠. 즉 x가 3일 때 y좌표 값이 최대값이 될 거고요. 바로 요 점에서 최소값이 되겠네요. 0, 마이너스 1. 그러므로 마이너스 1이 최소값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우리 그럼 뭐만 구하면 되겠어요? 최대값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x 자리에 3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3 대입하면 3의 제곱 플러스 4 곱하기 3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와서 9 플러스 4, 32 마이너스 1 몇 나옵니까? 20 나오네요. 최대값은 20, 20인가? 20, 예, 최대값은 20, 최소값은 마이너스 1. 그러므로 최대값과 최소값을 얘하고 얘를 곱하면 답은 몇 나옵니까? 마이너스 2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정리하세요.